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찌입니다. 오늘은 저희 김장무 심은 곳에 나왔습니다. 이 김장무는 지난 팔월 이십이일 날 씨앗을 파종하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약 한 사십 일 정도 됐습니다. 아, 사십 일 정도 됐을 때 이 해줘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는 영양성장을 하느라고 요 잎과 줄기가 컸습니다. 컸는데, 아, 지금 한 사십 일 정도 지나서부터는 이제 뿌리가, 이 무 뿌리가 굵어지는 시기입니다. 이런 시기에 해줘야 할 게 뭔가 하면은 특히, 어, 수분 조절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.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무가 빨리 안 크겠죠. 어, 그래서 물 공급을 해주고, 두 번째는 영양 공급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. 지금까지는 잎을 키우기 위해서 요소 비료, 즉 질소 성분이 많은 비료를 주었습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이, 잎이 마침 컸는데, 아, 지금부터는 이 뿌리가, 이 구근이, 구근이 구, 굵어져야 하기 때문에 이 요소 비료보다는 이 복합 비료 또는 저, 어, 엔케이 비료, 요런 비료를 주시게 되면은 뿌리가 굵어집니다. 그래서 이 요 복합 비료를 주실 때, 어, 염화가리를 조금 섞어서 주시면은 뿌리가 굵어지는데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이 비료를 주는 방법은 이 헛골에, 요런 헛골에 뿌려 주셔도 되지만서도 처음, 어, 추비를 줄 때 요 중간쯤에 줬죠. 요 중간쯤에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더 줘도 됩니다. 처음 줬던 자리에 다시 이제 한 번 더 주면 되는데, 그 양은 약 한 이십 그램, 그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주시면 되겠고, 아, 어, 다른 도구가 있으신 분, 분들은 그 추비 주는 도구를 이용해서 줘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지금 이 시기에 가장 또 중요한 게 칼슘과 붕소가 필요합니다. 이 칼슘은 자체는 그 식물들이 잘 흡수를 못하죠. 그래서 붕소가 있어야지만 잘 흡수하기 때문에 붕소와 칼슘이 혼합된 그 영양제, 그 거기다가 또 아미노산 같은 게 같이 섞여져 있는 영양제가 있습니다. 고, 그런 영양제를 사다가 엽면 시비를 한번 해주시면은 이 무가 굉장히 잘 성장하고 맛있는, 맛있고 알찬 무가 됩니다. 그 요게 그 지금 심고 한 사십 일쯤 돼서는 그런 가, 그런 물관리, 추비, 영양관리 요 세 가지만 해주시면은 이 김장무 관리는 더 이상의 피-, 에, 다른 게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
엽면 시비를 하실 때 그 파밤나방이나 청벌레나 이런 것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거기에 대한 살충제, 아, 요것도 첨가를 해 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 주시면은 아마 이 마지막 그 방, 방제 작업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물주기와 어, 추비주기, 그리고 어, 영양제 엽면 시비할 때 어, 사, 살충제 요것도 같이 혼합해서 주면은 에, 더 이상 무 관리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텃밭 가꾸시는 여러분들도 한 삼십오 일, 사십 일쯤 된 밭에 나가셔가지고 요 세 가지를 한번 해주시면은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는 뭐 특별한 그 병충해가 잘 발생을 하지 않죠. 않기 때문에 뭐 잎이 건강하다 이러면은 이 요대로만 그냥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. 저희들 김장무도 파종 현재 약 한 사십 일 조금 못 된데 이렇게 구근이 많이 컸습니다. 지금까지는 영양성장, 즉 줄기와 잎이 성장하는 그런 시기에서 이제 이제는 생식성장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 뿌리가 많이 굵어지고 있는 그, 그런 현상이 이제 보입니다. 요 품종은 이, 이 무와 무 뿌리와 무청을 함께 수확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어, 여러 가지 품종이 있는데 우리 저희들은 무청과 무 뿌리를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는, 어, 그런 품종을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. 보시죠. 예, 많이 컸죠. 김장무는 김장배추와 달리, 어, 추비를 한 두 번 정도만 주시면 됩니다. 한 추비를 한 두 번까지만 주면 되니까, 아, 두 번까지 안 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, 한번 더 주시면은 김장무 관리는 되겠습니다. 이상 동해아찌가 파종한 지 사십 일 된 김장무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